자, 드디어 카트라이더 컨텐츠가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. 아, 정말 유감스러운데 오늘은 다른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PVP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미드를 먹을 수 있을까요? 나 미드 가고 싶은데. 일단은 저는 제드 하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기대작이라고 하죠, 사람들이. 롤 모바일. 저는 미드기 때문에 미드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드로. 이게 평타가 자동인 걸로 알고 있고, 이게 평타가 좀 그러네. 근데 Q 맞췄죠? 일단 제드기 때문에 한 번 더 맞춰주고. 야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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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야, 살살 하자. 상대도 사람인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사람은 아닌 것 같죠? 우리나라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닉네임 보니까 영어라서 <clears throat> 이게 근데 우리나라 사람만 매칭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맞았죠? 맞아. 나이스. 나쁘지 않아요. 자, W 찍어주고 실각 노립니다.
오케이.
왜 까불지? 야, 이건 아니지. 선 넘지 마세요. 나이스. 아, 왜 평타가 졸로 나가? 이건 진짜 선 넘지. 평타 이상하게 나가는데? 상대방을 때리질 않는데? 야, 자, 타임, 타임, 타임. 나이스! 이게 난가? 좋아요. 이거 지금 연습 모드 다음 첫 판입니다. 첫 판. 이 정도면 잘하는 건가? 좋습니다. 이렇게 먹어주고 귀환 탈게요. 제가 이게 닉네임을 이렇게 하기 싫었는데 이게 컴퓨터 롤에 있는 닉네임을 그대로 따오더라고요. 닉네임을 이렇게 하긴 싫었는데 컴퓨터 롤을 그대로 따라오더라고요. 보니까 좀 이 닉네임이 제가 원래 롤에서는 약해 보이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약해 보이게 안 되기 때문에 롤 닉네임은 이렇게 됐고 이걸로 하기 싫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걸로 됐네요, 롤 닉네임이. 제가 사실 유튜브 사랑으로 닉네임 하고 싶었는데 들어가. 나이스. 얘네 AI인가? PVP인데? 야, 그걸 뺏으면 어떡해! 야, 그걸 먹으면 어떡해, 임마. 오호, 손 넘네, 이 친구. 대포가 포탑에 거의 안 죽네요? 이건 좀 고쳐야겠는데? 형, 내가 미드야. 그렇지. 저리가, 저리가. 여기서 W 써주고.
여기 맞춰주고. 응, 안 맞아. 나이스. 직스 어리버리 타죠? 한 대 촤. 응. 개빡치죠? 나이스. 직스 지금 아무것도 못하죠? 좋습니다. 평타, 평타, Q, 평타, 평타. 라인 빨리 밀어줄게요. E, Q, E 평타. 오케이. 일단 저는 S20 플러스로 게임 중에 S20 플러스 기종은 아마트라스. 아마트라스 써줬나? 아, 써진 거구나. 좀만 적응을 하면 잘할 것 같아요. 저도 좀만 적응하면 잘할 것 같은데 상대가 AI인지 사람인지 모르겠는데? 상대가 AI인지 사람인지 몰라가지고 내가 지금 AI를 죽이고 있는 건지 사람을 죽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다 맞아. 얘 뭐야? 이게 안 죽어? 이게 안 죽네. 까비. 라인은 괜찮으니까 집 가주도록 할게요. 이거 라인 괜찮아요. 딜이 마음에 안 드네. 딜이 좀 약하네. 이렇게 이게 속도가 좀 빨라갖고 이거 신발을 쓰면은 이속이 증가되더라고요. 이런 건 또 새로 나왔나봐요, 롤 모바일에. 마음에 듭니다. 재밌어요, 롤 모바일. 나서스가 왔는데 6레벨이네. 좀 높네? 여기서 맞춰주고 들어와보든가. 오케이. Q 다 맞았죠? 궁만 나오면 둘 다 잡습니다 이거. Q 깨비. 와봐 와봐 와봐. 일단 마나 좀 채울게요.
두려울 건 없어.
뭐야, W가 안 써졌어 왜? 아, 이거 망게임 이거 진짜. 야, 3명이 왔어요 미드에? 야, 이거 좀 나를 완전 씨를 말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소용없어요. 공중에 띠임. 안 아프죠? 저 잘 커가지고 지금 좀 단단합니다 지금. 너 혼자 가라. 난 안 갈게. 아, 좀 무리하지 좀 말지. 어? 이건 좀 아니었어. 이건 좀. 이건 맞다. 아마트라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마나, 마나, 마나. 아, 마나가 없어. 아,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이거. 이거 XL로.
까비. 근데 이거 얘 사람 맞아요? 얘네 다들? 다 사람 맞나 이거? 나 잘하고 있는 거 맞겠지 지금?
비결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.
이거 골드 먹을게. 포탑 골드. 아, 이거 가렌 좀 가라. 나이스. 잘하고 있습니다. 지금 충분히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이거 좀 복잡하다. 근데 뭔가 내 맘대로 스킬이 안 나가. 뭔가 내 맘대로 스킬이 안 나가고. Q 평타 E 긁어 좀 다 잡죠 미니언? 어, 너 왔네? 어? 뭐야 얘, 왜 이렇게 세졌어?
가려진
아, 이거 안 맞네? 아, 이건 아니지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너 손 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아 이거?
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응, 뭐, 잡았어. 응, 잡았어. 나이스. 전장의 화신이에요 지금. 한 번만 집 갈게요. 야, 재밌는데 롤 모바일? 롤 모바일 재밌어요 확실히. 아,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.
그림자가 있지.
솔직히 말해갖고 기대 안 했는데 살짝 재밌네요. 이건 뭐야? 오! 아, 나 지금 낭비한 거야? 아, 쓰면 안 됐네 이거. 아, 까비. 은근히 좋네요 저거. 나이스.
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매념하지 않아.
다 와봐. 다 잡아줄게. 이게 마나 관리도 잘해야 돼가지고. 저는 기력이라서 차요 중간에. 찹니다 중간중간. 너 이거 왜 가져? 왜 가져? 잡아 잡아. 가렌 잡아야지. 죽어. 그리고 죽어 죽어. 가렌 안 죽었어? 뭐 살았네. 어떻게 살았어 저거?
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맞아 그거? 이건 맞는 것 같다. 아마테라스. 어? 나이스! 가렌 좋았다.
연연하지 않아.
좋아요 좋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. 지금 가렌은 사람인 것 같죠? 일단 집 갔다 올게요. 제 피가 없으니까. 이게 피가 많이 없네. 아, 이거 보니까 다 AI인가 보다 사람들이. 이거 상대가 사람이 아니라 AI인 것 같은데.
균형은 약점일 뿐이야.
점화석 망치 사주고 둘 다 이동해줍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팀 뭐해? 왜 죽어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또 죽었어. 야, 상대방 다 AI 아니야? AI인데 왜 죽어?
균형 같은 소리.
Q!
전설적입니다.
당신은 전설적이래요. 나이스.
없죠.
뭐야? 야, 데미지 왜 이래 이거? 데미지 너무 안 좋은데 이거?
길이라 두려울 건 없어.
벨트? 벨트 데미지 별로 안 좋네요. 자꾸 E를 쓰는데 자꾸 W가 나가. 이건 아니지. 이건 뭐야? 그리고 7에게 양날도끼부터 가줄게요. 나 신발은 어디 갔냐? 근데 신발? 야, 신발이 사라졌는데요? 설마 신발이 벨트인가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공격하세요.
죽어! Double kill nice.
전설적입니다.
난 전설적이래요. 나이스.
현명한 전통에 연연하지
아 뭐야 이거 우리, 아 뭐야 우리 팀이구나 이거. 아 죄송합니다. 좋아요 좋아요. 이대로 집 갑니다. 근데 이게 문제가 CS가 표기가 안 되네요 이거. CS 표기가 안 되네. CS 표기가. 나이스 우리 팀. 아 상대방 너무 못하는데? 왜 그러지? 이 알리스타는 단단하네요 되게. 역시 알리스타라 그런지 단단하네. 원래 알리스타는, 아 항복했다. 사람인가 본데 상대방? 항복도 하구나. 터져 터져 터져. 내가 전설적이고 나이스. 이렇게 첫 판은 이렇게 승리. nice. MVP입니다. MVP. 자, 이렇게 MVP를 먹었고, 오늘은 이렇게 롤 모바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